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어 받침 이응을 공부하겠습니다. 저의 영상 십육 번에서 받침 이응을 이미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보충을 원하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받침 이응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한국어 받침 이응은 응 소리가 납니다. 응 소리는 혀의 뿌리가 입천장에 닿으면서 코로 공기를 내보내는 느낌으로 발음합니다. 이응을 공부하기 전에 먼저 여기 있는 가라는 글씨를 보겠습니다. 가는 그로 시작하고 아로 끝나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음을 끝소리인 모음을 잘 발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귀는 뒤에 나오는 아를 더 잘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그, 아, 가, 느, 아, 나, 드, 아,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들었다시피 입 모양이 한 번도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부 다 모음 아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음을 정확하게 발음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확한 발음에 이응 받침을 붙여보겠습니다. 가, 응, 강, 강, 나, 응, 낭, 낭, 다, 응, 당, 당, 라, 응, 랑, 랑, 마, 응, 망, 망, 바, 응, 방, 방, 사, 응, 상, 상, 아, 응, 앙, 앙, 자, 응, 장, 장, 차, 응, 창, 창, 카, 응, 캉, 캉, 타, 응, 탕, 탕, 파, 응, 팡, 팡, 하, 응, 항, 항, 방, 방, 장갑, 장갑, 항아리, 항아리. 이제 두 번째 야 발음을 해보겠습니다. 갸, 냐, 갸, 랴, 먀, 뱌, 샤, 야, 자, 차, 캬, 캬, 펴, 샤.
여기에 이응을 붙이는 것입니다. 갸, 응, 갸, 냐, 응, 냥, 냥, 갸, 응, 갸, 갸, 랴, 응, 량, 량, 먀, 응, 먀, 먀, 갸, 응, 갸, 갸, 샤, 응, 샹, 샹, 야, 응, 양, 양, 자, 응, 장, 장, 차, 응, 창, 창, 캬, 응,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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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캬, 캬, 파, 응, 팡, 팡, 샤, 응, 향, 향. 청량리역, 청량리역, 양, 양, 향수, 향수. 여기에 있는 빨간, 빨간 별 모양은 현재 사용하지 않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렇지만 발음 연습을 위해서 모두 공부했습니다. 한국어 받침 이응, 모음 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글씨를 읽어보겠습니다. 거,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퍼, 허. 여기에 이응을 붙여보겠습니다. 거, 응, 겅, 겅, 너, 응, 넝, 넝, 더, 응, 덩, 덩, 러, 응, 렁, 렁, 머, 응, 멍, 멍, 버, 응, 벙, 벙, 서, 응, 성, 성, 어, 응, 엉, 엉, 저, 응, 정, 정, 처, 응, 청, 청, 커, 응, 컹, 컹, 터, 응, 텅, 텅, 퍼, 응, 펑, 펑, 허, 응, 헝, 헝. 덩굴, 덩굴, 성공, 성공, 청춘, 청춘, 이번에는 한국어 이응 받침 네 번째 모음 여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글씨 먼저 읽겠습니다. 겨, 녀, 벼, 려, 며, 벼, 셔, 여, 저, 처, 켜, 펴, 펴, 혀. 겨에 이응 받침을 더하면 겨, 응, 경, 경, 녀, 응, 녕, 녕, 벼, 응, 병, 병, 려, 응, 령, 령, 며, 응, 명, 명, 벼, 응, 병, 병, 셔, 응, 형, 형, 여, 응, 영, 영, 저, 응, 정, 정, 처, 응, 청, 청, 켜, 응, 형, 형, 펴, 응, 평, 평, 펴, 응, 평, 평, 혀, 응, 형, 형. 병아리, 병아리, 영국, 영국, 형, 형. 이번에는 한국어 받침 다섯 번째 모음 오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글씨를 정확하게 읽겠습니다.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토, 포, 호. 여기에 이응 받침을 해보겠어요. 고, 응, 공, 공, 노, 응, 농, 농, 도, 응, 동, 동, 로, 응, 롱, 롱, 모, 응, 몽, 몽, 보, 응, 봉, 봉, 소, 응, 송, 송, 오, 응, 옹, 옹, 조, 응, 종, 종, 초, 응, 총, 총, 코, 응, 콩, 콩, 토, 응, 통, 통, 포, 응, 퐁, 퐁, 호, 응, 홍, 홍. 공원, 공원, 통나무, 통나무, 홍차, 홍차.
한국어 받침 이응 요 사운드를 해보겠습니다. 교, 뇨, 교, 료, 묘, 벼, 쇼, 요, 조, 초, 효, 효, 표, 효. 교에 응을 붙입니다. 교, 응, 경, 경, 뇨, 응, 뇽, 뇽, 교, 응, 룡, 룡, 료, 응, 룡, 룡, 묘, 응, 명, 명, 교, 응, 병, 병, 쇼, 응, 숑, 숑, 요, 응, 용, 용, 조, 응, 종, 종, 초, 응, 총, 총, 효, 응, 형, 형, 표, 응, 형, 형, 표, 응, 평, 평, 효, 응, 형, 형, 용돈, 용돈, 공룡, 공룡. 여기에 빨간색 별표 모양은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발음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어 받침 이응 일곱 번째 우 사운드를 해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글씨를 먼저 읽겠어요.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쿠, 투, 푸, 후. 여기에 이응 받침을 대보겠습니다. 구, 응, 궁, 궁, 누, 응, 둥, 둥, 두, 응, 둥, 둥, 루, 응, 룽, 룽, 무, 응, 뭉, 뭉, 부, 응, 붕, 붕, 수, 응, 숭, 숭, 우, 응, 웅, 웅, 주, 응, 중, 중, 추, 응, 충, 충, 쿠, 응, 쿵, 쿵, 투, 응, 퉁, 퉁, 푸, 응, 풍, 풍, 후, 응, 훙, 훙. 궁전, 궁전, 중심, 중심, 풍선, 풍선.
한국어 받침 이응 U 사운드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규, 뉴, 듀, 류, 뮤, 규, 슈, 유, 주, 추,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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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규, 응, 균, 균, 뉴, 응, 뇽, 뇽, 듀, 응, 듈, 듈, 류, 응, 륭, 륭, 뮤, 응, 뮈, 뮈, 규, 응, 뷸, 뷸, 슈, 응, 슝, 슝, 유, 응, 융, 융, 주, 응, 중, 중, 추, 응, 충, 충, 큐, 응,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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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큐, 큐, 퓨, 응, 퓨, 퓨, 휴, 응, 흉, 흉, 융자, 융자, 훌륭한, 훌륭한, 흉년, 흉년. 한국어 받침 이응, 이번에는 으 사운드로 해보겠습니다. 그, 느, 드, 르, 무, 브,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그, 응, 긍, 긍, 느, 응, 능, 능, 드, 응, 등, 등, 르, 응, 릉, 릉, 무, 응, 뭉, 뭉, 브, 응, 붕, 붕, 스, 응, 승, 승, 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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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응, 증, 증, 츠, 응, 층, 층, 크, 응, 쿵, 쿵, 트, 응, 퉁, 퉁, 프, 응, 풍, 풍, 흐, 응, 흥, 흥. 등불, 등불, 승용차, 승용차, 층계, 층계. 여기도 역시 빨간색 별표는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입니다. 한국어 받침 이응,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 사운드를 해보겠습니다. 기, 니, 디, 디, 미, 비, 시, 이, 지, 치, 키, 티, 피, 히.
기, 응, 깅, 깅, 니, 응, 닝, 닝, 디, 응, 딩, 딩, 리, 응, 링, 링, 미, 응, 밍, 밍, 비, 응, 빙, 빙, 시, 응, 싱, 싱, 이, 응, 잉, 잉, 지, 응, 징, 징, 치, 응, 칭, 칭, 키, 응, 킹, 킹, 티, 응, 팅, 팅, 피, 응, 핑, 핑, 히, 응, 힝, 힝. 싱가포르, 싱가포르, 빙고, 빙고, 킹콩, 킹콩. 여기에 빨간색 별표는 역시 사용하지 않는 글자입니다. 이것으로써 한국어 받침 이응 소리를 전부 공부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는 사용하지 않는 단어도 있었지만 우리가 전부 발음 연습을 하기 위해서 연습했습니다. 이것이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